루카와 함께 걷는 산티아고 순례길 채널 LUCAMINO입니다. 여행을 시작한 지 24일, 아침 산책을 하고 있는 이곳은 안달루시아 지방의 이슬라 크리스티나입니다. 순례길 완주 후 매일 3시간 정도 운전을 하며 바르셀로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차를 타기 전 루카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해변 전세를 내봤습니다. 반려견 동반 여행인 경우 박물관이나 미술관 같은 실내 관광은 포기를 해야 됩니다. 루카가 산책할 만한 곳을 찾다 보면 숨겨진 보석 같은 장소를 발견하기도 합니다. 덜 알려진 곳이라 오히려 더 좋고 충분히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반려견 동반 여행을 다르게 말하면 반려견 맞춤 여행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달려온 길을 보면 첫째 주에는 바르셀로나부터 포르투까지 이베리아 반도를 횡단했습니다. 둘째 주에는 산티아고 순례길 중 포르투갈 길을 250km 걸었습니다. 순례길 완주 후 다시 렌터카로 리스본으로 내려왔고 현재 위치는 지도상 자동차가 있는 곳입니다. 운전을 할 때 루카는 뒷좌석 kennel에 있고 중간에 한번 멈춰서 휴식을 취합니다. 휴양도시인 말라가는 겨울에도 기온이 17도로 따뜻한 편입니다. 말라가에서 가장 오래된 유적입니다.
잘했다.
언덕을 올라 히브랄파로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마침 일요일에 도착해서 무료 입장이었는데 반려견 출입 금지라 실망을 하고 내려갑니다. 이날 숙소는 한국에 있는 풀옵션 오피스텔처럼 생겼습니다. 1박에 40유로, 펫 추가 요금은 5유로.
전자레인지, 냉장고, 세탁기, 소파가 있고 작업할 수 있는 데스크도 있습니다. 루카의 이베리아 반도 횡단은 계속됩니다. 바르셀로나 그리고 인천까지 안전하게 모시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